이 세상에서 제일 긴 이름은 무엇이죠? 그리고 특이한 이름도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사람의 이름은 황독수리, 온 세상을 놀라게 하다입니다. 아래 것은 포옹거 하와이의 호놀루시에 사는 원주민인 레이몬드 무레이 체드, 부인은 백인의 부인인데 천구백삼십육 년에 딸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을 카나니 노오아 쿠후노오노프 허이나나 나로히로 히노케이어라우라나 카오카라 에제드 라는 긴 이름을 지었다는 얘기가 당시에 신문에 나왔습니다. 이것은 하와이 원주민의 말인데 역시 모자의 글씨로 써야 하며 그 뜻은 천국의 눈이 멀리 바라보는 다이아몬드 곰마로에 있는 우리 집의 향기 높은 제드란 의미였다고 합니다. 미국의 한 육군 대령의 이름은 조세터스, 아돌퍼스, 아메리커스, 베스터시우스, 레오니다스, 월시타니커스, 납타리커스, 알렉산드리커스, 루시어스, 퀸티우스, 신시나터스, 월프성인데 현재까지 세계에서 가장 긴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 미스터 조셉 어달퍼스, 어메리커스, 베스퓨스, 리오니두스, 울시타니커스, 넵탈리쿠스, 알렉산드리쿠스, 루셔스, 퀸티어스, 신서네이터스, 울프스 시왈 우리 아버지가 제멋대로 이름을 지어 주었기 때문에 이제 와서 바꾸는 것도 무엇하고 사임해 달라고 할 때는 정말 울고 싶지요. 라고 말했다. 이런 이름으로 팔십 년간을 버티어온 그 끈기도 대단하고 효성도 훌륭하다 하겠습니다. 만 만일 명함을 만든다면 어떤 것이 될까요? 마을 이름으로 세계에서 제일 긴 동네는 랑런 페퍼윈지 골지지리 클린드로프 알를 날디 실리고고 씨에이치라고 합니다. 영국 사람은 발음할 줄 몰라서 동네를 물을 때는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가 있으나 한 가지만 더 소개하면 이미 잘 알고 있는 보통 명사로서 제일 긴 것으로 뉴오모노울트라 마이크로스코피크 실리코발 캐노코니어시스라는 것이 있는데 철자법은 뉴오몬 누트라미크로스코픽 실리코브카노스 오니오시스이고 이것을 우리말로 번역한다면 초현미경적 규소화산에 의한 폐렴이라고 합니다. 너무 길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뉴모노코니오시스로 머리 부분과 꼬리 부분만 따서 부른다고 합니다. 유명한 수학자로서 이름이 긴 사람을 보면 아라비아 수학자로 모함메드 벤 무사 호바레즈미, 아부 모함메드 알호겐지, 알하산 벤 알하이탐이 있습니다. 만 이 정도는 아라비아에서 짧은 축에 든다고 합니다.
독일의 수학자로서는 아우구스투스 후에르디난트, 메비우스 칼 게오르그 크리스티안 폰 슈타우트 이 정도를 외우려고 하면 수학 문제 한 문제를 푸는 것보다 더 힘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긴 이름이 많이 있으나 예를 들면 박초롱 초롱 미나리, 박차고 나온 놈이 셈이나 등과 같이 그리 길지 않은 편입니다. 이름이 길면 특이해 잘 알려지는 효과도 있지만 서류상 불편한 점도 많을 것입니다. 과연 어떨까요? 비더블유와이 육백님의 문제 제기. 스마일즈가 가장 길어요. 에스와 에스 사이가 일 마일이에요. 이만큼 긴 단어 있나요? 유머네요. 디엔디엔 일일일일님의 문제 제기. 제일 긴 명사가 뉴오무트라 마이크로스 오픽시 니오시스라고 하셨는데 철자가 틀린 것 같네요. 맞는 철자는 뉴오문 누트라미크로스 코픽 실리코볼카노스 오니오시스입니다. 좋은 지식 감사드려요. 수정할게요. 음, 긴 단어에서 오타를 찾아내시다니. 지안 공삼공칠님의 문제 제기. 네, 제일 긴 이름이 틀린 것 같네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세상에서 제일 긴 이름은 오구지 한 오십 장 넘는다고 하던데. 그리고요. 박차고 나온 놈이 셈이나라고 하셨죠? 정확한 것은 박차고 나온 놈이 셈이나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지식 부탁드려요. 또 발이 아니라 박이 맞는 거 아닌가요? 박씨는 들어본 적이. 지지보이에이님의 문제 제기. 이름이 긴 한국인 몇 개 나열 중에 박초롱초롱 빛나리라고 해주셨잖아요. 박초롱초롱 빛나리에서 안 끊어진다는 얘기를 얼핏 들은 적이 있어서요. 박초롱초롱 빛나리 하늘에서 빛나리라는데 맞을까 몰라 수고하세요. 뉴스에서 박초롱초롱 빛나리로 봤었는데. 텔스프코사님의 문제 제기. 저기요, 그렇게 이름이 긴 사람들이라면 그 사람들이 그 이름들을 다 외우고 있을까요? 글쎄요, 문제 제기가 아니라 질문 같은데. 크프 드크슬라이로그님의 문제 제기. 근데요, 푼으로 시작하는 단어 뜻이 진폐증이고 요즘에는 더 긴 단어가 나왔어요. 푼으로 시작하는 거요. 진폐증이랑 같은 뜻이에요. 비점즈님의 문제 제기. 낭만 페퍼민지 골지지리 클린드우프 알릴랄디 실리고고 씨에이치 이거 정말인가요? 왠지 거짓말인 것 같은데요.
일단 각종 해외 검색 엔진에서 쳐넣어도 나오는 건 전부 한국 유머 사이트밖에 없던데요. 퍼와서 잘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스케크 사오삼님의 문제 제기. 죄송합니다. 어떻게 답변 추가할지 몰라서. 또 있습니다. 영어 사전에도 나오던 거인데 영어 스펠링은 잘 모르겠고요. 그냥 말하죠. Electronic Card Geography라는데 까지 영어로. Electronic Card Geography 그리 긴 건 아니지만 뭐 또 워드 프로세서에서의 graphic user interface 또 생각가 있나네. 내용 추가 감사합니다. 케이오삼삼공오님의 문제 제기. 평범한 내용 추가입니다. 특이한 이름 중에 주 글래와 주 기자도 있다는 내용 추가 감사합니다. 또다시 들어온 문제 제기. 낭만 페퍼민지 골지지리 클린드루프 알릴날디 실리고고 씨에이치라는 게 진짜인지 아닌지 잘 모르시겠다고 했는데 제가 이거 티비에서 정확히 봤습니다. 여기 어디 기차역 가면은 있는데 쭈루루 단원으로 길게 쓰여 있습니다. 이거 뜻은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미국이 아닌 걸로 기억해요. 내용 추가 감사합니다. 틀린 거 있으면 문제 제기 또 주세요. 도움이 되셨길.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